선 저희가 오늘은 특별한 사진을 하나 가졌어요 개그맨 생각나 뭔가 이제 좀 가볍죠? 뭔가 이 사람의 진실성에 의문? 뭔가 계산하에 말하는 사람 분이랑좀 궁합을 못 싶은 분이 있어서 굉장히 큰일 하시는 분인데 근데 나는 왜 이렇게 안녕하세요, 면수당입니다. 지금 저희가 오늘은 특별한 사진을 하나 가져왔어요. 그러니까 바로 이분입니다. <laughs> 뭐야. 이분 혹시 아세요? 몰라요. <laughs> 어떠세요? 뭔가 계산하에 말하는 사람, 뭔가 자기 말에 책임을 못 지는, 좀 가벼워요. 나는 왜 이렇게 이 얼굴을 자꾸 들여다 보면 네. 개그맨이 생각나. 뭔가 이제 좀 가볍죠? 그렇다고 개그맨이 가볍다는 게 아니라 뭔가 이 사람의 진실성에 의문, 약간 물음표 이런 것들 이 자꾸 보여. 어떤 일을 좀할것 같으세요, 이분? 이분이요? <laughs> 뭔가 사람들 앞에서 강연, 강연이나 어떤 말 많이 하는 직업, 몸을 많이 쓰는 직업도 아니고 많이 돌아다니거나 이런 것도 아닌데. 사람들 앞에서 말을 많이 하는 직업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자기 업을 품고 가는 건지 <laughs> 말하는 강사다 이런 것도 아니고 뭘 전달하려고 하는 건지에 대한 의문이 자꾸 들어와요. 모래 지운을 주고 자기가 자기 기운을 막복돋으려고 애를 쓰겠지. 왜냐면 이런 신의 기운을도 가지고 있는 분이니까. 근데 이게 자칫 잘못하면 신의 제자도 친단 말이에요. 친다는 거는 이게 하락세. 어떠한 자기의 이름과 명성을 떨치지 이 사람 기준에 떨치지 못하고 뭔가 이제 거론만 되고 언급만 되다가 끝나는 이분이 만약에 혹시나 어떤 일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음. 일적으로 누군가 같이 동업을 하면 잘 될까요? 안 되죠 왜냐면이 사람이 우드머리를 하고 싶어 자기 혼자 단독적으로 나가야 되는 사람이에요. 근데 누군가 같이 붙잖아요. 그러면 분명 올해 내년 후년에는 멀어 그러니까 등 돌려야 되는 건 맞아요. 성격은 좀 자기가 공부를 많이 해서 지식이 많아 아는 것들은 많아요. 근데 이게 주워 들은 게 아니라 자기가 공부한 노력은 있어. 선생님 무시 뭐 어떤 좀 직업을 가져야 좀딱 맞는 분실까요? 이 사람은 그냥 절에 들어가야지 뭐 그냥 그냥 속세와 단절하고 법문을 외우시든 경문을 치시든 스님의 길로 정도 있는 스님의 길로 좀 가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게 법사라고 하기에는 너무 속세와 너무 인연이 많아. 저희가 선생님 이분이랑 좀 궁합을 보고 싶은 분이 있어서 좀한 분만 불러드릴게요. 네네. 굉장히 큰일 하시는 분이네. 근데 굉장히 소통을 많이 하는 많이 해요. 그분하고 이분하고. 근데 나는 왜 이렇게 신빙성이 없어 보이나? 두 분이 하면은 잘. 언, 어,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는 퉁짝 퉁짝 맞아서 막 손뼉 치듯이. 응 박수 치면 소리 나 듯이 했는데 지금은 좀 멀어진 걸로 좀 보이거든요. 근데 이게 또 사업 파트너도 안돼 둘이. 이분은 성공 스승이라는 분이십. 아까 불러드린 사주의 남자분의 정체는 윤석열 대통령. 그분의 이제 멘토다 막 이런 식으로 아아. 얘기하는 기사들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가까웠어요. 이번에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더뭐이 막. 아니, 아니라고 약간 음, 음, 음. 부정하는 주인데? 틀어졌지. 근데 아까 그, 그 법사라는 분? 그 분은 진실성이 없어 보여요. 갑자기 와서 이렇게 등을 돌렸을까요? 어떤 여론의 의식도 분명히 있었다고 좀 보여지긴 해요. 대통령도 사람인데 그런 마음 없을까요? 자기한테 해가 되는 사람들은 다 정리하고 있는 걸로 보여지는데, 이 사람이 분명 득이 될까? 우리 무당들도요, 우리 손님들이 와서 신도처럼 다니시다가 자기 마음에 안 들면 틀어져요. 자기가 떨어, 떨어 나가든지, 무당이 쳐내든지, 시내에서 쳐내든지. 음, 음. 그런, 그런 거랑 좀 비슷하죠. 비슷하고 따지고 보지. 윤석열 대통령이 사실 지지율도 많이 많지. 떨어지고 있죠. 인기는 유지를 할까요? 인기? 좀 점점 가면 갈수록 좀 어렵다고 보기도 해요. 막판에. 어. 근데 4년 남았잖아요. 4년 좀더남으나난한 3, 4, 3년째가 고비라고 좀 생각해요. 윤석열 대통령님 당선된다고 예언은 했지만. 좀 그래.